여러분, 미술관에 가시면 세 가지 선택지가 있잖아요. 도슨트, 오디오 가이드, 전시 도록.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우선 도슨트는 미술사적 흐름을 기반으로 전시를 전체적으로 쭉 훑어보고 싶을 때 추천드립니다. 덤으로 전시기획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공간을 구성했는지, 전시를 준비하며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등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재밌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오디오 가이드는 작품 하나하나를 집중력 있게 감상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려요. 한 작품 앞에 서서 지그시 바라보며 그 작품과 관련된 이야기를 자세히 들을 수 있죠. 마지막으로 전시 도록은 전시를 다 감상하신 후에 여운을 오래 간직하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립니다. 지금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오랑주리 오르세 미술관 특별전 전시작품이 정말 좋으니까요. 오늘 드린 관람 꿀팁을 활용해 보시기를 바랄게요. 오늘도 휴쌤과 그려요.